안녕하세요. 미사강변요양병원입니다. 오늘은 요양병원에 입원하고 퇴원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준비물과 면회를 가셨을 때 꿀팁 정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입원 대상은 이제 요양병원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저희 요양병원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는 전문 재활 치료를 하고 있는 재활 전문 요양병원이라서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 척수손상, 관절질환 등으로 전문 재활 치료가 필요하신 환자분들이 입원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사지마비, 뇌질환, 만성질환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 그리고 혈액투석 치료도 인공신장센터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성신부전으로 혈액투석 하시는 환자분들, 그리고 말기암 환자분들이라든지 호스피스 환자분들, 그리고 이제 뇌혈관 질환, 치매, 중풍, 외상 등 노인성 질환으로 거동이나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환자분들, 그리고 병원에서 퇴원하신 후에 좀 전문 간병사가 필요하신 환자분들, 그리고 교통사고, 수술 등으로 전문 재활 치료가 필요하신 환자분들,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환자분들이 입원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입원 수속 절차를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입원을 하시려면 입원 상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소개를 받아서 요양병원들을 이제 찾아보시는데요. 그래서 요양병원 전화를 거시거나 방문을 주셔서 입원 상담을 하십니다. 입원 상담을 하실 때 필요한 게 이제 병원에서 받으신 소견서, 뭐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서 소견서를 받아서 오시고요. 그리고 약 처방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참을 하시고 오시면 좀 더 수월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원 접수를 하시고요. 접수가 되면서 이제 입원 수속을 밟으시죠. 수속을 밟은 후에 이제 병실 배정을 받고 입원을 하시게 됩니다. 입원하실 때 이제 준비사항 다시 한번 점검해 드릴게요. 병원에서 발급한 진단서 및 소견서, 그리고 CT나 MRI 같은 정밀검사 소견서, 뭐 필름으로 돼 있는, CD로 돼 있는 것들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 처방전, 퇴원약, 그다음에 건강보험카드, 복지카드, 산재 전원 승인서, 또 환자 보호자 신분증, 그리고 이제 간단한 개인 의류, 뭐 아니면 소지품들, 그리고 이제 의료급여 의뢰서, 이제 급여 환자 같은 경우 의료급여 의뢰서가 필요하십니다. 입원하실 때 안내사항인데요. 먼저 귀중품을 관리하셔야 됩니다. 귀중품이나 현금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병실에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분실하실 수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보호자 관리해 주셔야 되고요. 환의를 벗으실 때는 그 주머니에 혹시 뭐 소지품이 있으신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세탁물은 이제 저희가 한 번에 모아서 세탁물 처리실로 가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분실하시면 찾기가 어려우니까. 네. 그리고 많이 소지하고 계신 귀중품 현금은 병실보다는 원무부를 통해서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주의로 인해서 도난사고가 발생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그걸 모두 다 병원에서 책임지기는 좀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식수가 있는데요. 각 층에 이제 냉온 정수기가 마련되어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식수를 공급받으시면 되고요. 침구도 이제 간병사 또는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병원 안은 당연히 환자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금연인데요. 반드시 보호자 분들도 오셨을 때 금연을 해주시길 바라고, 건물 내에서는 절대 안 되십니다. 외출 허용되진 않고요. 부득이한 경우에 원무부에서 외출증을 작성해서 간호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진단서. 진단서나 입원 확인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원무부에서 수수료를 수납하신 후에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퇴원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퇴원이 결정되면 담당 의사분께서 결정을 하고 병동 간호부에 진료비 수납 절차를 안내를 받습니다. 그리고 퇴원 수납을 하시는데요. 보호자는 이제 6층 원무과로 가셔서 퇴원 진료비 계산서를 받아서 납부하시고, 조기 퇴원은 전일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그 다음날 퇴원 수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이후 이제 공휴일이나 일요일에는 퇴원이 어렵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면회하실 때 좀 유의사항이에요. 첫 번째로 환자 안정 및 감염 예방을 위해서 출입증을 소지하신 분만 병동 출입이 가능합니다. 6층 접수에서 신분증을 좀 제시하고 출입증을 안내받고 안내받으실 수 있고요. 정해진 시간 이후에 저희 병원은 이제 9시부터 저녁 8시까지 내가 제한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14세 미만의 어린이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동반을 최소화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서 면회가 제한될 수 있고요. 외부 음식물은 환자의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반입이 좀 금지가 됩니다. 그리고 야간 10시 이후에는 전화통화를 하시면 병실에 계신 환자분들께도 불편함을 주기 때문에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병원 방문하셨을 때 이렇게 손위생 철저히 지키시는 거. 병실 앞에도 다 손소독제가 마련되어 있고요. 화장실 개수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꼭 손을 이렇게 깨끗하게 위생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병원 방문 시에 피해야 될 선물 중에 좀 대표적인 걸 안내해 드릴게요. 화분하고 꽃 같은 경우를 가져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알레르기를 일으키거나 또 벌레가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감염과 위생에 좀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해주시고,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떡이나 사탕 같은 거를 선물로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떡이나 사탕은 사례에 걸려서 흡인성 폐렴이 발생하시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질식에 의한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적으로 입원 환자분께 방문을 올 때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젤리도 좀 피하셔야 되는데요. 젤리는 드시다가 틀니가 빠지거나 부분 틀니가 목으로 넘어가기도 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병원 입원했을 때 입원 안내사항과 퇴원 안내사항, 꿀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